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순종을 통한 축복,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보통 설 명절이 되면 서로 많은 가족들이나 친척들이 모여서 덕담을 서로 함께 주고받으면서 복을 빌어주는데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서로에게 이 축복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순종과 혹은 이 불순종이라는 우리 인간적인 행위를 통해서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에서 지혜로운 선택을 우리 주의 백성들이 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한 가지 우리에게 분명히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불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저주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복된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축복의 길들을 걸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옛날에 어느 한 왕이 한 마을 사람들의 정직성을 시험하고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꽃씨를 이 마을 사람들에게 전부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꽃씨를 나누어 주면서 얼마 이후에 내가 이 마을에 다시 돌아올 때에 화분에 이 꽃씨를 심어서 이쁘게 잘 꽃을 피운 사람들에게는 큰 상을 내리겠다라고 왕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두가 이 꽃씨를 다 화분에 심고 열심히 길렀는데 웬일인지 싹이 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꽃씨를 다른 것을 사가지고 그 화분에 심어서 이쁘게 꽃을 피웠습니다. 드디어 왕이 다시 오는 날 거리에는 이 사람들이 정성껏 가꾼 그 꽃들로 화려하게 이 길들이 수놓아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틈에서 싹이 나지 않은 이 흙덩이만 놓여져 있는 이 화분 하나를 들고 울고 있는 어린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왕이 아이에게 다가가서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서럽게 울고 있느냐? 물었더니 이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울면서, 왕님, 웬일인지 제 꽃씨에는 꽃이 피지 않아요. 왜 꽃이 피지 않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며 울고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던 왕은 이 아이에게만 큰 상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왕은 사람들에게 일반적인 꽃씨를 나누어 준 것이 아니라 볶은 꽃씨를 나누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다시 말해서 왕은 마을 사람들에게 정직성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일반 꽃씨를 나누어 준 것이 아니라 싹이 날 수 없는, 꽃을 피울 수 없는 볶은 곡식을 나누어 줬던 거죠. 정식적으로 말하면 그 꽃씨로는 절대 꽃을 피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새로운 꽃씨를 사가지고 왕에게 상을 받고 싶은 마음에 꽃을 피웠지만 이 아이만큼은 정직하게 꽃이 피지 않은 그 화분을 들고 왕 앞에 나아가서 그 정직성을 확인받고 왕에게 큰 상을 받았던 것이죠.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진실한 순종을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순종을 원하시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놓으신 많은 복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받아서 복된 삶들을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살펴보고 그 방법에 맞는 순종의 삶을 살 때에 어떠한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지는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복을 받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본문 1절에 보니까요, 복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성경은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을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어떻게 하면요? 지켜 행하면. 여기 보니까 복을 받는 첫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 말씀을 삼가 듣고, 다시 말해서 말씀을 듣는 겁니다. 여기서 삼가 듣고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좀 히브리어로 말해보면 샤모아 티쉐마라는 말인데, 이 말은요, 죄송합니다, 원어를 써서 이게 쉐마라는 말은 듣는다라는 말인데, 쉐마라는 말이 반복적으로 지금 들려지고 있는 말인데, 이 말을 직역을 해서 해석을 해서 말해보면 이런 말이 돼요. 너는 듣고 또 들을지어다. 이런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 말을요, 조금 우리가 알아듣기 쉬운 통상적인 의미로 이야기를 해보면 주의하여 경청한다라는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누군가가 이야기할 때에 그 이야기를 흘려서 대충 듣는 것이 아니고 주의 깊게 그 이야기를 듣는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삼가 듣는다라는 말씀을 이런 뜻을 가지고 다시 이야기를 해보면요, 이렇게 정확하게 해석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듣고 또 듣는다라는 말씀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게 바로 말씀을 삼가 듣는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요, 먼저 이렇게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복을 받는 방법을 알지 못하면요, 복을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받는 방법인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주의 깊게 듣고 또 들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듣고 또 들어야 하는데 어떻게 들어야 하느냐? 주의 깊게. 마음을 담아 주의 깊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예배 시간 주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까? 이 시간 시간 들려지는 말씀을 그냥 흘려 듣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들어야 합니까? 주의 깊게 정말 우리 귀를 활짝 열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 말씀을 경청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할 때에 복을 받는 방법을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주의 깊게 듣고 또 듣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방법은 무엇이냐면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을 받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복을 받을 수 있는 전제 조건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는 순종입니다. 우리가 순종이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이 순종이라는 말씀은 정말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향한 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에 의한 무조건적이고 독단적인 역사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하지 않아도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냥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하지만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은요, 우리 자신이 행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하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의 백성들이 순종과 불순종을 행하는 거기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보응을 받게 하십니다. 쉽게 말하면요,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을 주시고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조금 무서운 이야기지만 저주를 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라는 이 말씀은요, 순종하면 미친다라는 말이에요. 조금 더 정확히 말하면 순종하게 되면 복이 너에게 미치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그렇게 따라 행하는 사람은 특별히 하나님 복을 주세요, 나를 축복해 주세요, 그렇게 말하거나 기도하거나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요, 우리 성도들의 삶의 전 영역에 자연스럽게 주어질 것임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무엇을 하면요? 우리가 말씀을 행하면, 순종하면 하나님의 복은요, 우리의 삶에 자연스럽게 주어진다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말씀이 나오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뭐 하시리라? 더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도 똑같은 맥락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알아서 뭐 하는 거예요? 채워주는 원리거든요. 하나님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복 주세요, 복 주세요, 복 주세요, 복 주세요 하지 않아도 우리가 그냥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 말씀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면 그냥 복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따라오는 거예요. 따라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살아가면요, 우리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복은 자연스럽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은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복을 가져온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복이 무엇일까요? 복이 무엇입니까? 복은요, 히브리어로 베라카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베라카. 그리고 이 베라카는 기본, 오늘 원어를 많이 이야기 죄송합니다. 이 설교를 해야 되다 보니까 좀 원어를 이야기해야 될 때가 있더라고요. 이 베라카의 기본 동사는 바라크라는 단어를 씁니다. 바라크. 이게 무슨 의미냐면 무릎을 꿇는다라는 이야기예요.
무릎을 꿇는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이것은 복의 기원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복의 기원. 즉 여러분, 모든 복은요, 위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인데 바로 그 위를 향해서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 무릎을 꿇는 순종의 상태에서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때에 여러분 복이 임하는 겁니다. 특별히 여러분, 성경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요, 복에는 두 가지 차원의 복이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가지의 복은 무엇이냐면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세적인 차원에서의 복이고, 또 한 가지의 복은 무엇이냐면 영적이고 내세적인, 우리가 갈 천국, 내세적인 복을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차원의 복은 부차적인 거예요. 1차적인 게 아니에요. 부차적인 겁니다. 그리고 상대적이며 일시적인 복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영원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현세적인 복은요, 물질적인 복은요, 영원한 게 아니래요. 그냥 지나가 버려요. 우리가 70년, 80년, 90년 아니면 영원히 100년 동안 누리다가 이것은요, 다 지나가 버려요. 그런데 영적이고 내세적인 차원의 복은요, 근원적인 복입니다. 근원적인 복. 그리고 절대적인 복이고 영원한 복이에요. 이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영원히 우리가 누릴 복이라는 거죠. 성경을 보면 계시가, 하나님의 계시가 발전되어 있지 않은 이 구약 시대에는요, 복의 개념이 주로 외형적이고 물질적인 측면으로 강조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축복, 물질을 많이 받아야 그게 하나님의 복이라고 강조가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완전하게 계시가 되어진 이 신약 시대에는 내적이고 영적인 측면으로 이 복이 강조되어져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신약이든 그리고 구약 시대이든 막론하고 복에 대한 성경의 근본 개념은요, 동일해요. 동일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참된 복이 무엇이냐면 인간이 추구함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래 복은 여러분, 우리가 추구해서 얻어지는 게 아닙니다. 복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자연스럽게 주어지는 것, 그게 무엇입니까? 복이라는 거예요. 이게 복이에요.
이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에 기반을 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올바른 관계에서부터 복이 주어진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제일 먼저 정리할 것은요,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복된 삶을 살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기를 원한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정립이 되는 것이 1순위라는 거죠. 여러분, 다시 말해서 복이라는 것은요, 단순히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베풀어 주시는 어떤 유익의 단계를 넘어서는 거예요. 넘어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참된 복의 근원이요, 복 그 자체가 되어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우리가 물질을 많이 받게 되는 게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 무엇인가를 많이 소유하는 게 그게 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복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소유하는 게 진짜 복이에요. 이게 진짜 복이라는 거죠. 복의 근원이 되시는 복 그 자체인 하나님을 우리가 소유하는 것, 이게 참된 복이요, 진정한 복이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의 근원이요, 복 그 자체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복을 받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복이 되어 주시는 것에 대한 성도의 의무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성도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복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영적이고 내적인 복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여러분, 개인의 부귀영화나 아니면 명예나 권세나 건강 등 이 복의 이런 것들이 복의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고 끊임없이 개인의 물질적인 축복만을 바라는 이것들이 기복신앙이 돼요. 이런 기복신앙을 바라는 것들을 우리가 조금은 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신앙은요, 곧 물질적인 축복이라는 복의 사상은 마땅히 우리가 조금은 멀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어떤 사람이 잘 살게 된 거예요. 어떤 사람이 돈을 많이 벌게 된 거예요. 사업이 잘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복 받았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힘든 거예요. 사업이 망한 거예요. 물질 어려움을 만난 거예요. 고난을 만난 거예요. 아, 저 사람은 벌 받았어. 저주받았어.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런 개념들을 우리가 벗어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현세적인 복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서 주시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거두어 가시기도 하십니다. 또 어떤 때는요, 사랑하는 자에게 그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물질적인 궁핍이나 역경을 허락하시기도 하세요. 그러므로 성도는요, 물질적이고 현세적인 축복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전적으로 맡기고 매일의 삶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생활을 추구하는 데에 우리는 온 힘을 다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 복은요, 자연스럽게 성도의 삶에 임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좀 나눌 때 들었는데, 여러분, 고여있는 물은 여러분 반드시 썩어서 악취를 풍기고 그곳에 아무런 생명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쉴 새 없이 흘러내리는 물은요, 썩지 않습니다. 이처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은혜를 공급을 받는 삶은요, 그 은혜를 공급을 받고 날마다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행하며 살아가는 삶은요, 은혜가 넘치고 기쁨이 충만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날마다 공급하시는 축복 속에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날마다 공급하시는 은혜 속에 복을 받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순종할 때에 받게 되는 복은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어떤 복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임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2절 말씀에 보니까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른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계명을 지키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여러분 어떤 복이 임하게 될까요?
첫 번째로는 성읍에서도 들에서도 복을 받게 됩니다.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여기서 성읍은 모든 사람들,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대인관계의 주요 활동 무대를 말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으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뭐 직장 생활을 하든지 아니면 사업장이든지 우리가 주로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그런 장소가 되어질 겁니다. 그리고 들은 사적으로 자신의 생계를 위해서 활동하는 노동의 모든 현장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성읍이나 들은 사람들이 활동하는 주요 생활 무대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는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든 현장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환경과 모든 장소에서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넘치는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에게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에게. 두 번째는요, 내 몸의 자녀와 토지와 소산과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게 됩니다. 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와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여기서 내 몸의 자녀는요, 자손의 번성과 가문이 번창하게 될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과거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자손의 축복과 연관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창세기 22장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다시 말해서 우리의 자녀들이 번성하며 창대하게 되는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토지의 소산 짐승의 새끼는요, 우리의 농작물, 축산물, 이 모든 것에 축복이 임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지금 경영하고 있는 사업이나 직장의 일들이 잘 되어져서 윤택한 생활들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속에 결과적으로 이른 비, 늦은 비, 다시 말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에 풍성한 결과를 보게 하셔서 윤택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거죠.
세 번째는요, 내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게 됩니다. 5절 말씀을 보니까 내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강주리는 땅에서 거두온 곡식과 과실, 그 밖에 모든 토지 소산물을 담아서 거두어 저장해 두는 그때 쓰이는 각종 용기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떡반죽 그릇은 매일 필요한 음식들을 만들기 위해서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반죽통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필요한 양식을 공급받는 모든 그릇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복은 무슨 복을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그때그때 필요한 양식을 우리에게 때를 따라서 공급해 주심을 통해서 먹을 것에 부족함이 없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먹을 것, 입을 것 차고 넘치게 하는 복을 받게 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게 됩니다. 6절에 말씀하죠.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리고 여기서 들어와도 복을 받는다라는 것은요, 집 안에서나 집 밖에서나 언제나 변함없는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다시 말해서 내가 하는 일들마다 잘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어디에서든지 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정말 순종을 통하여 이런 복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범사에 은혜를 주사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게 하심으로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는 모든 일들이 잘 되는 창대한 복이 여러분의 삶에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참으로 복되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누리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을 받는 이 방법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들은 대로 행하며 순종하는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그대로의 복을 받아 누리는 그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은 말씀을 행하는 순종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 말씀 하나 찾아볼까요? 신명기 28장 14절 한번 찾아봅시다. 우리 결론적으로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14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말씀만을 나의 삶에, 오늘 우리에게 들려준 이 말씀을 나의 삶의 유일한 척도요, 표대로 삼아서 말씀만을 쫓아 순종하며 살아갈 것을 하나님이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나의 삶의 유일한 척도로 붙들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정말 이와 같으리라는 이 말씀의 결론처럼 이 말씀 그대로의 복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요, 단순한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경에 기록하셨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준행하고 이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반드시 이 말씀 그대로의 복을 받아 누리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는 이 말씀 그대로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고 믿어 순종하며 행함을 통해서 이 말씀의 복, 이 복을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서 있는 그대로 받아 누리되 그 복을 또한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보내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청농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